강아지. 강아지. 응, 우리 강아지 뭐 하고 있었어?
응?
강아지 뭐 하고 있었어?
엄마 놀지.
음, 날마다
할머니한테 강아지라고 하네.
할머니를 강아지라고?
내일 뭐 먹고 싶은 거 있어? 내가 해갈게.
해달라고?
아니, 해갈라고 해서 내가 요리해서 갈라고.
아이고 정말.
아이고, 기특해서.
네가 할 줄 아냐?
응, 나 잘해. 나 저번에 냉이 된장국도 하고 콩나물국도 했어.
아, 맛있었죠. 오.
아이고 여러 가지 크네.
응, 할머니가 한 거 보고 배웠지.
아이고.
그래서
예쁘게 말한다.
음. 뭐 재밌는 일은 없고 거기는?
응, 없어. 네가 없으니까.
응, 내가 없으니까. 보고 싶어.
보고 싶어.
응.
나도 너 보고 싶어.
어.
나 누군데?
이름 잊어버렸어.
내일 들려줄게.
그래, 알았어.
응, 사랑해.
응.
기대된다. 잘할 것 같아.
왜, 왜, 왜?
어?
뭐야, 뭐야, 뭐야.
아, 꽁꽁 얼렸었구나.
아, 그랬구나.
아, 저거 봉다리에서 그 흐르는 물에 두면 금방 녹거든요. 근데 물에 씻어버리네, 그냥. <laughs> 아니, 왜 그냥 물에 끓여버리지, 그냥.
끓이자. 아니, 끓일 필요가 없이. 여기 뜨거운 물로 해서 녹아.
어, 뜨거운 물로 하면 금방 녹을 것 같은데?
익을 텐데, <laughs> 겉에가.
익을 텐데.
이게 뭐지? 아, 이거 뭐, 이게 맞는 거 같겠죠?
어떡해. 익어버렸어.
육수 다 빠져, 그래.
네. 영양분 다 빠졌어.
아이고.
아, 어떻게 잘라야 되지, 그럼?
오. 저 상에서. 네.
아유, 저 밥상 바로 사용하시네요.
<gasps> 그러니까요.
선물해 준 거. 어.
죽은 좀 정성이 필요하네요. 좀 시간이 걸리니까.
어, 그래도 혼자 뚝딱뚝딱 하네.
아, 이제, 이제 만나러 할머니께서 이제 나오시나 봐요.
네.
네.
강아지. 아우, 왔어.
아이고, 할머니 나오신다.
할머니한테, 아우.
잘 있었어?
응?
할머니 좋아하신다.
강아지야, 잘 있었어?
응. 응.
응. 아픈 데는 없고?
응.
어, 어제 나랑 전화한 거 생각나?
몰라.
몰라. 여기서 뭐 하고 있었어?
그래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지.
응.
너 온다고 가지고.
나 오는 거 기다렸구나.
응.
어제 온다고 한 거 기억했어?
응.
어. 내 이름 뭐래?
내일 아무것도 안 해.
내 이름. 내 이름.
일을
응. 응. 오, 맞아. 그거 어떻게 알았어?
어.
어제는 몰랐잖아.
몰라서.
<laughs> 내가 오늘 얘기해 줄라 했는데. 밥 먹을까? 내가 했는데 <laughs>
무슨 했어?
어, 궁금하다, 할머니 반응.
죽, 죽겠어.
드디어.
네가 했어?
어. 한번 먹어봐. 내가 한 거야.
아이고, 잘했네.
맛있겠지?
어우, 맛있었으면 좋겠다.
입에 맞으셔야 될 텐데.
음, 딱딱하게 맛있고요.
어.
짠짠이 맛있어?
음,
어.
천천히 먹어. 꼭꼭 씹어 먹어.
어, 자상해라.
여기서 나오는 밥보다 맛있어?
음,
<laughs> 내가 해서 그렇지. 응? 내 할머니 밥, 요리하는 거 보고 배워가지고.
잘한다.
어. 할머니 배부르면 말해. 알지? 배불러?
안 불러.
아직 안 불러? <laughs> 맛있나 보네, 진짜. 할머니는 어떤 게 기억나?
뭐,
응? 나랑 같이 살았을 때.
어떤 거 너 잘 키우려고 생각했지.
그래서 나 잘 큰 거 같아?
잘 크지.
이렇게 할머니한테 요리도 해서 주는데.
응.
엄청 잘 컸지. 할머니, 나 언제 제일 보고 싶었어?
응. 항상 보고 싶어.
항상?
응.